안녕하십니까. 비전공자를 위한 에이아이 보편화 교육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구글 본사와 한국 카이스트 대학의 지원으로 제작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의 미션은 에이아이를 잘 모르는 비전공 일반인이 에이아이를 도구로서 쉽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왜 우리는 에이아이가 어렵고 매우 두렵다고 생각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미래의 생존수단으로 인공지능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대중에게 너무도 어려운 개념이며 두려움의 존재입니다. 인공지능이 대중이 경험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대중에게 멀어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컴퓨터 없이 에이아이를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도록 경험 바탕의 교육이 체계적이며 연계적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직관과 경험으로 판단하지 않고 데이터 기반으로 결정을 내리는 사고방식의 전환이 필요하며 이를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에이아이 응용 창작 작품을 직접 제작해야 된다. 국제 경진대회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좋은 기회이며 특히 미국 대학 입학 희망자에게는 좋은 트랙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스텝 일, CAAP 입문 과정입니다. 인공지능의 컨셉 이해와 인공지능을 도구로서 사용하는 경험 위주 교육과정으로 컴퓨터 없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스텝 이, 에이아이 응용 작품 직접 제작 과정으로 스탠포드 Design Thinking 과정 기반으로 에이아이 응용 창작 제품을 직접 제작할 수 있으며 생활 속에서 데이터 수집 및 분석을 한 후 그 해결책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스텝 삼, 국제대회 참여 및 발표 과정으로서 국제 경진대회, 학술대회를 직접 참여하여 논문 발표, 응용 상품을 소개하고 창업으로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미국 대학 진학 시 특별활동으로 소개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본 CAAP 프로그램은 세 가지 과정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학생의 다양한 기본 지식과 능력으로 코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무 기초 지식과 비전공자 학생들이 처음부터 흥미를 가지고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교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창작 작품이 결과물로 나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결과물을 가지고 국제 경진대회를 참여하며 상장 및 수료증을 받게 됩니다. 미국 대학교 입학을 지원하는 학생에게 에이아이 관련 연구 및 창작 활동을 하였다는 것을 보여주기에 너무 좋은 조건입니다. 본 프로그램은 아스카이의 공동협회장인 윤영진 카이스트 교수의 주관으로 구글과 카이스트에서 펀딩을 받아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인공지능을 손쉽게 활용해 문제를 발굴 및 해결하기 위한 응용제품 개발 과정으로 체험을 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본 프로그램을 통해 만들어진 개개인의 제품을 다시 한번 국제발명대회와 창업대회에 참여할 수 있게 연계하였습니다.
현재까지 본 프로그램의 주요 실적으로 현대자동차 연수생 대상으로 비전공자인 기계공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율자동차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으며 이 프로그램은 현대자동차 내부에서 최우수 교육 프로그램으로 선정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올해는 에스케이 비전공 직원 대상으로 인공지능 체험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하루 동안 이벤트 형식으로 재밌는 미션 체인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여 참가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은 적도 있습니다. 국제 발명대회에 직접 참여시켜 참여자들의 발표 경험과 우수한 제품 정신을 통해 많은 상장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십구 년에는 팔월 미국 대회, 십일월 싱가포르 대회, 십이월에 일본 대회를 참여하여 매우 큰 호응을 국제적으로 받았습니다. 다음은 가장 우수한 인공지능 응용 제품으로 다음과 같이 세 가지를 선보이겠습니다. 하나, 이미지 분류라는 인공지능 기능을 도구로서 사용하여 커피콩을 정상, 비정상 제품으로 자동으로 분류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품으론 다량의 미세먼지 센서를 이용하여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한 후 지역에 따른 미세먼지의 변화를 통해 바람의 방향과 이동을 추적할 수 있으며 미세먼지의 발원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제품으론 작은 소형 로봇을 집단으로 실시간으로 조종할 수 있게 하는 응용 제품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인공지능 응용 제품을 만들기까지 연계적이고 조직적인 교육과정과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교재와 교구를 스스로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스마트폰 기반 시스템으로 진행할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체계적 구성과 교재 교구를 준비하여 학생의 창의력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응용 제품을 만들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만들어진 결과물을 가지고 국제 발명대회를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삼월 대전 카이스트에서 공식 프로그램 런칭을 통해 대중에게 선보일 것이며 칠월, 시월 국제대회에 참가시킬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유월에는 한국과 싱가포르, 미국에서 각각 에이아이 응용 작품을 제작을 하는 부트캠프를 운영할 것입니다. 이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 구성원을 소개드립니다. 라이언 구 협회장님, 어, 공동협회장님이시며 윤영진 교수님, 앤드류 팍 기술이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세 분 모두 미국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활동해 오셨고 이곳의 선진 테크놀로지 문화를 동남아시아로 뻗어내려고 하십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에게 인공지능에 대한 경험과 응용 창작품을 만들어 국제대회에 참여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본 프로그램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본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이메일로 언제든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ryan dot koo at ascaai dot org. 감사합니다.